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최회장입니다. 또 아침을 맞이해서 또 여러분들과 또 함께 또 시작하도록 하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일요일도 여러분에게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날이 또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하루를 한번 시작해 봅시다. 성숙한 사람, 성숙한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성숙한 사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성숙한 사람이 무언가를 베푸는 것은 그것이 상대에게도 좋고 나에게도 좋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상대에게만 좋은 것을 계속 베풀다 보면은 나중에는 뭔가 이게 보상 심리라는 게 생긴답니다. 보상 심리. 그래서 왠지 내가 희생한 것만 같고 그 희생을 보상받아야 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숙한 사람은 특별한 상황이 아닌 한 이 과하게 베풀지 않으면서 되돌려받지 않아도 그 서운한 마음이 들지 않을 정도로 이제 베푼다고 합니다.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다만 그 호의가 현실을 간과하고 능력을 넘어선다면은 나중에는 오히려 관계에 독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푸는 것에도 이 선을 지킬 줄 아는 것이 결국에는 진정으로 모두를 위한 길이라는 것을 성숙한 사람을 잘 알고 있죠. 하여튼 여러분 제가 이야기하는 거 좀 참고하시고 한번 성숙한 사람처럼 한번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한번 삼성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볼게요. 다양한 소식들, 이야기들이 있는데 저도 하루하루 이제 체크를 하면서 한번 그 삼성의 그런 흐름과 그 현황을 한번 알아보곤 있어요. 지난해 그 실적 부진이 이제 심각했던 삼성이랑 그 하이닉스 등 한국 반도체 업체들이 올해에는 좀 약진할 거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니까 지난해 업황 부진으로 이제 글로벌 반도체 업계 매출 순위에서 밀렸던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올해는 메모리 가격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호실적을 달성하라는 겁니다. 호실적을 달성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가 있는데, 대만의 시장 조사업체에 따르니까 올해 1분기 그 디램의 고정가가 전 분기 대비 한 13에서 18% 정도, 낸드에는 한 18에서 한 23% 정도 상승할 거로 이제 예상이 되는 거죠. 디램 가격은 지난해 2021년 4분기 이후로 8개 분기 연속 하락세를 보이다가 지난해 4분기 반등에 성공을 했어요. 낸드 플래시 메모리도 내림세로 꺾였다가 지난해 3분기부터 이제 상승을 한 거죠.
실제 그 하이닉스는 지난해 4분기 깜짝 호실적 요인으로 인해 가지고 AI 서버하고 그 모바일향 제품 수요가 이제 늘어났고요. 평균 판매 단가가 상승하는 등 메모리 시장 환경이 개선된 데 기반했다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주력 제품인 D램과 그 D램의 그 DDR5 그리고 HBM3 메모 그 매출이 전년 대비 한 각각 4배에서 5배 이상으로 증가했고요. 낸드 플래시 메모리 평균 판매 단가도 전분기 대비 40% 이상 높아진 거죠. 올해는 그 D램하고 낸드 모두 10%대 중후반의 수요 증가율을 예상을 했는데 이에 따라서 하이닉스는 올해 연간 매출이 52조 원, 영업이익은 10조 원을 돌파할 수 있다는 그런 관측이 높습니다. 삼성전자는 그 반도체는 역시 지난해 그 하반기 반등 이후 상승세를 타가지고 올해 실적 개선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삼성전자가 올해 연간 영업이익이 30조 원 이상으로 올릴 것으로 추정이 되는 거죠. 미국 시장조사업체 그 가트너는 23년 전 세계 매출 기준 상위 10개 10대 반도체 공급업체를 발표를 했는데 삼성전자가 2년 만에 인텔에 1위 자리를 내줬습니다. 인텔은 지난해 매출 총 487억 달러, 399억 달러를 인정 기록한 삼성전자로부터 1위 자리를 탈환을 했죠. 인텔의 지난해 성장률은 전년 대비 16.7% 감소했지만은 삼성전자가 더 큰 폭으로 그 감소를 해가지고 선두 자리를 이제 뺏긴 거죠. 뺏겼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시장 점유율은 인텔이 한 9.1% 정도 돼요. 삼성전자가 7.5%로 나타났습니다. 하이닉스 역시 전년 대비 매출이 32.1% 빠진 227억 5,600만 달러를 기록을 했고 22년에는 4위에서 23년에는 6위로 두 계단 떨어진 거죠. 이는 지난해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이 전반적으로 부진했던 가운데 이 메모리 불황이 유난히 더 컸던 데 기인을 한 것 같습니다. 지난해 전 세계 반도체 매출은 전년 대비 11.1% 감소해가지고 5,330억 달러 기록을 했네요. 특히 메모리 제품의 매출은 37% 하락을 해가지고 반도체 시장 부분에서 가장 큰 폭으로 감소를 했다는 겁니다. 지난해 D램 매출은 38.5% 감소한 484억 달러, 낸드 매출은 37.5% 감소한 362억 달러를 기록을 했고요. 반면에 지난해 비메모리 매출은 3% 감소하는 데 그쳐가지고 선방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매출이 좀 계속 꾸준하게 늘어야 하는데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쉽기는 좀 하죠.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이제 최근에 사자로 선회를 했어요. 요즘은 사자 그래가지고 국내 증시로 돌아오고 있는데 이 매수세 대부분이 알고 봤더니 삼성전자로 편중이 되는 거야. 삼성으로 오고 있다는 겁니다. 국내 대표주로 수급이 집중되다면서 국내 증시의 반등 기대감이 높아졌다는 평가가 나오는가 하면은 이 쏠림 현상에 대한 우려가 커집니다. 쏠림, 삼성으로 쏠리고 있다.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한국거래소에 보니까 외국인들이 코스피에서 지난 그 19일 이후 전날까지 6거래일 연속 순매수세를 나타냈고요. 이 기간의 순매수 규모가 1조 6,383억 원에 달합니다. 외국인은 지난해 12월 코스피에서 3조 675억을 순매수를 했는데 올 들어서만 순매도로 전환을 했고 실제 외인들은 올해 첫 거래일인 지난 2일이죠. 2,281억 사들인 데에 이어서 지난 18일까지 1조 2,190억 정도 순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했고, 그런데 삼성전자가 그 블록딜 물량이 좀 있어요. 2조 한 1,412억 정도를 제외하니까 이 기간에 약 9,222억 정도 순매도를 했다는 그런 계산이 나오는 거죠. 외국인이 국내 증시로 복귀하다 보니 주춤했던 코스피가 반등에 나설 거다, 그런 관측이 나옵니다. 특히 매수세의 대부분이 대장주 삼성전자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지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거예요. 실제 지난 6거래일간 한번 봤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한 8,192억 정도 사들였고 이 매수세의 절반 이상이 삼성전자에 이제 집중이 되더라는 거죠. 순매수 2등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448억 정도 비교를 해보니까 거의 6배가량 많은 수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집중 매수하고 있는 것은 최근 주가가 7만원 코앞까지 하락을 하면서 완전 주춤한 그런 영향으로 이제 보이는 거죠. 실제 삼성의 주가는 올해 첫 거래일 79,800원까지 오르면서 이 8만원대 회복을 눈앞에 뒀는데 이를 기점으로 하락해서 지난 19일에는 7만 한 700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올해 실적 회복과 함께 주가 상승이 기대되고 있잖아요. 다시 포트폴리오에 삼성전자를 채우기 시작한 것으로 현재 알려졌다고 합니다. 증권가에서는 외국인 자금이 다시 유입되다 보니 지수의 반등 탄력이 강화될 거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순매수세로 전환을 했고 금리 인하에 연초 이후 낙폭 과대였던 성장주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수의 하방 압력을 가했던 외국인 자금 이탈이 좀 줄어들고요. 코스피는 2500선으로 현재 복귀하는 양상이라고 하죠. 반면에 쏠림에 대한 우려도 있어요. 삼성전자에 편중된 외국인 순매수가 다시 이제 잦아들 경우에는 코스피의 반등 탄력 또한 약해질 거다, 그런 지적도 있는 겁니다. 국내 증시의 고질적인 문제는 바로 삼성전자 등 이런 특정 종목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겁니다. 그만큼 삼성에만 몰려오는 거예요. 삼성만. 외국인들 삼성만 사는 겁니다.
외국인 또 차익 실현하면은 또 삼성전자도 떨어지겠죠. 하여튼 삼성전자가 가장 좋은가 봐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삼성전자만한 게 있는가? 저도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삼성전자가 그나마 가장 좋은 기업이고 대표 기업이고 환금성도 좋고 모든 면이 좋은 겁니다. 배당도 주고 이보다 더 좋은 기업이 없습니다. 단지 이게 또 이제 반도체가 주인 메인이다 보니까 이게 사이클을 좀 탑니다. 좋을 때는 또 겁나게 좋은데 또 떨어지면은 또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사이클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투자를 하면 좋겠죠. 하지만 뭐 장기 투자하는 분들은 너무 이 사이클에 연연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스트레스 겁내 받아요. <laughs> 스트레스 받으면은 투자하기가 굉장히 좀 힘들 수 있다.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은 짧게 이걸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새벽 방송은 일요일 여기까지 하고 일요일이니까 즐겁게 재미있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해요.